함수 fx를 x-1로 나누게 되면 나머지가 4다 이거지. 자, 이건 1차식으로 나온 나머지니까 나머지 정리 쓸 수가 있지. 그 뭐라 할 수 있겠어? f1이 얼마라고? 4라고 할 수 있겠지. 자, 다음 그 fx를 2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지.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5로 나누게 되면 몫은 뭔지 모르지만 그 나머지가 1차식이 나온대. 당연하지. 2차식으로 나눴으니까. 자, 근데 안타깝게 얘가 인수분해가 안 돼. 자, 이번에 어떻게 하자는 거냐면 얘로 나눠보자는 거야. 똑같이 적으면 돼. x-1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5로 나누게 되면 몫은 모르지만 그 나머지가 2차식이 나온다 이거지. 자, 똑같은 구조야. 앞에 문제랑 다 똑같은 문제를 내고 있는 이 사람은 이놈이 여기 들어있다는 거지. 어떻게 사용할 거냐 이거지. 뭐 어떻게 사용해? 이 식 전체를 뭐로 나눠보자고? 얘로 나눠보자는 거지. 그럼 나머지가 얘가 나온다는 거야. 다 똑같은 형태의 문제가 되는 거야. 그러면 이 식 전체를 얘로 나누게 되면 넌 나눠 떨어져 버리니 여기서 나머지가 얘가 나온다는 거라고. 그럼 얘를 뭐라 적을 수 있다? 너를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5로 나누게 되면 몫은 1이 될 것이고 나머지는 얼마가 나온다? 뭐가 나오겠어? Ax 플러스 b가 나온다 이 말인 거라고. 그래서 두 식이 같은 식이다 이 말인 거지. 돼요? 그럼 얘는 왜 줬냐? 왜 주긴 왜 줘? C 구하라고 준 거지. 요 식에다 x에다 1을 대입해보자는 거지. 1을 대입하면 f1은 싹 없어지고 1 빼기 c가 되는 거지. 그게 4다 이 말인 거야. 그럼 당연히 c는 얼마가 나오겠어? 마이너스 1이 나오거나 또는 3이 나오겠지. 근데 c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c는 3이 되고 결국은 이 두 식이 같은 식이니까 x 빼기 3의 제곱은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5 더하기 ax 플러스 b다 해서 계수 비교해서 a와 b를 구하라 이 말인 거지. 할 수 있겠냐? 오케이? 지금 우리가 풀었던 13번, 12번, 13번 뭐 그냥 다 똑같은 거야. 10번, 13번, 14번, 10 뭐 그냥 다 똑같은 문제인 거지. 오케이? 잘 정리해야 돼. 무조건 시험 칠 거야. 그리고